일본이 한국을 향해 무리수를 던졌습니다. 공식 SNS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전했는데요. 한국 기상청이 전해주는 날씨보다 우리 일본 기상청이 전해주는 한국 날씨가 더 정확하다인데요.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뭔지 직접 조사해봤습니다. 우선 일본 기상협회 홈페이지를 보면 우리나라 각 도시의 주간 날씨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것이 우리 기상청의 중기예보인데 3일 뒤부터 10일 뒤까지 8일간의 날씨를 예보합니다. 이 기준에 맞춰 두 곳 중 어느 곳이 서울에 대한 예보 정확도가 높은지 강수 맞춤률 POD라는 지표로 비교해보면 이 지표는 예보 정확도를 판단할 때 흔히 사용되는 지표인데 실제로 눈이나 비가 내리는 것을 맞힌 비율을 말합니다. 100%에 가까울수록 예보가 정확합니다. 눈이나 비가 상대적으로 많이 오는 1, 2월과 6, 7월 넉 달간 일본 기상협회의 강수 맞춤률은 38%, 우리 기상청은 54%로 높았습니다. 당연하게도 우리 쪽이 서울 날씨를 더 많이 맞힌 셈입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왔음에도 일본이 이렇게 우기는 이유는 2년 전 여름 일본의 기상예보가 한국 예보보다 높은 비율로 맞춘 적이 한 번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기상예보 정확도는 관측 자료 품질이나 예보관의 역량보다 예보 모델 성능에 좀 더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중기예보 정확도는 예보 모델의 성능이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데 한때 일본 쪽 강수 맞춤률이 높았던 것은 일본 쪽 예보 모델 정확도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해 가을 한국은 영국형 모델과 함께 가동 중인 한국형 예보 모델이 더욱 안정화되면서 정확도가 높아져 일본이 한국을 뛰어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일본이 또 한 번 한국을 향해 무리수를 던졌습니다. 바로 한국과 일본은 기온 차이가 엄청나며 한국인들은 아직도 겨울에 벌벌 떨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실제로 일본에서는 한국행을 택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며 왜 겨울에 한국을 가느냐? 한국은 아직도 겨울에 벌벌 떨고 있다. 일본과 한국의 기온은 무려 26도나 차이난다. 코타츠를 보라. 겨울에 일본처럼 따뜻한 집은 어디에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내용은 일본 현지에서도 널리 퍼져 겨울만 되면 한국인들은 집에서 벌벌 떨고 있다고 생각하는 일본인들이 많은데요. 일본 생방송에서 한 여성 기상캐스터가 한국의 가정집에서의 사진을 공개하는 영상이 공개되자 불과 며칠 만에 수백만 뷰를 달성함과 동시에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첫 여행지로 택했던 캐나다 여성 아밀라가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놀라며 적었던 글이 일본 생방송에서 전해지며 큰 화제가 된 건데요. 해당 내용입니다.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놀라며 적었던 글의 내용이 진짜인지 저희가 직접 조사해봤습니다. 한국에서 2개월간의 여행을 마친 뒤 일본행을 택한 아밀라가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놀라며 적었던 글의 내용과 사진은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의 내용과는 많이 달랐는데요. 해당 내용이 진짜인지 저희가 직접 조사해봤습니다. 우선 아밀라가 전한 내용입니다. 엄마 아빠 연락이 늦어서 죄송해요. 일주일 동안 연락을 제대로 못했네요.
한국은 볼거리와 놀거리, 먹거리가 너무 많아요. 너무 바빠서 그랬어요. 죄송해요. 아무튼 전 일본행 비행기를 타고 1시간이 조금 더 걸려서 잘 도착했어요. 오는 동안 그건 그렇고 기억나세요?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방탄소년단이 사는 한국이 가보고 싶어 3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아르바이트를 했잖아요. 비행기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처음 든 생각은 제가 잘못 내렸나 하는 생각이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추웠어요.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고 손은 주머니에서 빼는 순간 설국열차의 팔처럼 얼어붙을 것 같았어요. 러시아 사람들이 한국이 춥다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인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조금 걷다 보니 적응되긴 했지만 모아둔 돈으로 안 아끼고 두꺼운 옷도 한 벌 샀고요. 저만 추운 건가 싶어서 주위를 둘러보니 길거리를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다들 목을 움츠리고 벌벌 떨고 있었어요. 보통 추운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은 추위를 잘 타지 않는데 이상하게 다들 추위를 많이 타더라고요. 그 이유를 한국 숙소와 가정집에 초대받아서 알게 되었어요. 예전 대학에서 친해진 한국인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번에 연락이 닿아 만나게 됐거든요. 최근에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심심하다고 퇴근하면 밥도 먹고 술도 한 잔 마시며 집에서 편하게 자고 가라고 해서 놀러 갔는데 집에 들어가서 신발을 벗고 발을 내딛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방바닥에서 열이 올라오더라고요. 집이 불타고 있는 건 아닌지라 친구한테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한국은 오래전부터 온돌이라는 개념이 있었고 발전해서 방바닥에서 열기가 나오는 집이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친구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따스한 햇볕에 누워있는 고양이처럼 뒹굴거리고 있었어요. 한국은 집에만 들어오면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하니 밖에서 그렇게 추위를 못 견디는 거더라고요. 집뿐만 아니라 한국은 사무실이나 모든 건물이 대부분 따뜻했어요. 겨울이 이렇게 추운지 몰랐지만 정말 살기 좋았어요. 한국은 꼭 와보셨으면 해요. 제가 나중에 꼭 데려올게요. 지금은 일본인데 일본에 오기 전 일본 사이트 내 일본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본이 한국보다 겨울에 나기 좋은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더 편하고 깨끗하다. 특히 한국은 코타츠 같은 물건도 없다. 우린 겨울에도 반바지를 입고 다닌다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직접 와보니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우선 일본 공식 일기예보 사이트에서는 일본은 한국보다 온도가 20도 정도 높고 따뜻하다고 했는데 삿포로 도착하자마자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일본도 상당히 추웠어요. 그래도 비슷한 온도인데 비해 한국처럼 밖에 돌아다니기 무서울 정도의 추위는 아니었는데 확실히 일본 겨울은 따뜻하게 춥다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전 앞으로 겨울 여행지로 한국과 일본을 택해야 한다면 절대로 한국을 택할 거예요. 일본은 집안이 너무 추워요. 일본은 코타츠로 겨울을 보낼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하는데 막상 집 들어가 보니 집 전체가 춥고 조그마한 책상 하나만 따뜻하더라고요.
가족이나 연인끼리 옹기종기 모여 같이 붙어있긴 너무 좋을 것 같지만 조그만 책상만 벗어나면 밖이랑 별반 다를 게 없는 느낌이었죠. 지금도 노트북으로 글을 쓰는데 다리가 시려워서 다리를 오므리고 있어요. 옷을 더 두껍게 입고 있어야겠네요. 일본에서 일주일 정도 더 지내다 올라갈게요. 맛있는 거 많이 들고 갈게요. 해당 내용과 함께 올린 아밀라의 사진입니다. 해당 사진을 찍었을 때의 날짜를 보니 한국의 온도는 영하 10도쯤이었는데 정말 집에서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고 어떤 사람은 속옷만 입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한국이 겨울에 집에서 이렇게까지 지낼 수 있는 이유는 일본과는 다른 겨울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온돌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내용은 잠시 후 이타치 기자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당 방송은 한국의 온돌을 소개하며 일본도 빠른 도입이 시급하다며 끝나게 됩니다. 해당 방송을 본 일본인들은 한국의 온돌을 보며 믿지 못했는데요. 영상에 달린 각종 해외 댓글 반응입니다. 아니, 한국이 언제 저렇게 발전한 거죠? 온돌은 오래전 문화라고 알고 있었는데 모든 아파트와 집집마다 저렇게 설치되어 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요. 몇 년 전에도 한국 여행을 갔는데 겨울에 그렇게까지 춥진 않았어요. 여기 북유럽보다 아마 아밀라가 추위를 잘 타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래도 한국의 일반 가정집이 따뜻했던 건 맞아요. 한국인들은 정말 삶이 편리합니다. 일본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한국만한 나라가 있을까 싶네요. 일본이 왜 저렇게까지 한국과 비교해서 이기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런 걸 방송에 내보는 것도 실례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아직도 겨울에 온열기 틀고 지내면서 뭘 믿고 저렇게 자신만만한지 모르겠네요. 한국 온돌 과학은 서양보다 1000년 이상을 앞선 발명입니다. 과학적이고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온방 시스템입니다. 한국인들은 오래전부터 똑똑한 걸로 유명하죠. 최근 들어 일본 날씨가 추워지며 일본으로 여행지를 택하려던 여행객들이 고민하자 일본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에어컨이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건데요. 거의 대부분의 집에 달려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지만 사실 무시무시한 누전세와 건조함을 참지 못해 일본인들도 잘 틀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다들 집안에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